경기 시작 일곱 시간 전 국회에서는 홍명보와 정몽규, 이임생, 정해성 그리고 박주호까지 청문회 증인으로 채택이 되었습니다. 홍명보는 국회에 나가서 망신당하기 전에 자진사퇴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오만전까지 망치고 사퇴를 하면 사퇴를 하더라도 역적이 되는 꼴이 될 것입니다. 눈꽃만한 양심이 있는 홍명보라면 지금이라도 당장 자진사퇴하고 고개를 숙여야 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정몽규는 또 어디에 숨어있는 것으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팔레스타인전은 홍명보가 한국 축구를 망치려고 작정했다는 비난이 쏟아지는 경기였습니다. 해외에서 압도적인 기량 차이로 오 대 영 이상의 대승을 점쳤던 팔레스타인전을 무승부로 끝내버렸습니다. 같은 시간대에 열린 일본과 중국전은 일본이 칠 대 영 대승을 거두면서 축제 분위기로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반면 한국 축구 팬들은 경기 내내 홍명보에게 야유를 보내느라고 바쁠 정도로 짜증나는 경기를 했습니다. 한국 대표팀은 최약체로 알려진 팔레스타인의 승점 삼 점을 확보하지 못하면서 십일 오만원전 경기에 큰 부담을 안게 되었습니다. 축구팬들과 언론 매체들은 일제히 이게 홍명보 대표팀인가라며 최악의 졸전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십 년 만에 대표팀 감독이 되었다면서 이천십사 년에 브라질 월드컵 대표팀의 감독대의 실수를 만회하는 기회로 삼겠다고 큰 소리친 홍명보입니다. 두 번째 도전에 가슴이 뛴다는 홍명보는 두 번째 데뷔전을 최악의 졸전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언론에서는 이게 최선인가? 도대체 무슨 자신감으로 감독 자리를 노렸나라는 비난성 제목의 보도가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월드컵 십육 강 이상이라고 홍명보가 큰 소리를 쳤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제는 홍명보가 물러나야 하는 이유가 백만 가지로 더 늘어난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최근 홍명보는 십 년 전 브라질 월드컵에서는 실패했다라고 인정하면서 이제는 울산 에이치디 감독 등을 하면서 경험을 쌓았기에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장담했습니다. 북중미 월드컵 본선에 진출한다면 어디까지 바라보냐는 질문에 한국 대표팀이 원정 월드컵에서 해냈던 가장 좋은 성적이 십육 강이었다. 우리는 십육 강보다 더 나은 성적을 올리기 위해 노력하겠다라고 대답했습니다. 팔레스타인전에서 많은 전문가들은 홍명보가 수비진을 어떻게 구축할 것인지 주목했습니다. 현역 시절 대표팀의 수비를 책임졌던 홍명보가 삼선과 후방에 어떤 전술로 나올지 의문이기 때문입니다. 공격 전술은 새로 선임된 두 외국인 코치가 전담하지만 수비는 전적으로 홍명보가 독단적으로 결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승리는 당연하다 치더라도 그 과정과 홍명보의 축구 스타일이 어떻게 될 것인지 초미의 관심사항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팔레스타인전에서 대표팀 수비는 구멍이 뚫렸고 몇 번이나 실점 위기를 맞았습니다.
홍명보가 과연 지시한 것이 무엇이고 감독 역할을 하기나 했는지 이해가 안 될 정도였습니다. 홍명보는 데뷔전 상대가 팔레스타인이라는 사실에 입이 찢어졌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사 대 영으로 대승이라도 하게 되었다면 자신을 향한 비난이 줄어들 것이라고 기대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볼 점유율 칠십구 퍼센트는 아무 의미가 없을 정도로 한국의 수비는 역습에 곤욕을 치르기도 했습니다. 한국 대표팀의 수비 전략을 책임진다는 영원한 리베로 홍명보는 무엇을 했나 싶을 정도였습니다. 그동안 홍명보는 울산현대 감독 시절부터 제대로 된 전술이 없다는 지적을 받아왔습니다. 피파 랭킹 구십육 위인 팔레스타인은 전쟁 중에 있다는 이유로 제대로 된 훈련도 잘하지 못한 팀입니다. 도리어 전반 이십이 분 한국은 선제 실점을 오프사이드 판정으로 겨우 면하기도 했습니다. 프리킥 상황에서 하메드의 헤더 패스로 세암의 골이 왔지만 오프사이드가 선언된 것입니다. 삼십이 분에는 오다이 카루브가 위협적인 슈팅을 날리는 등 한국 수비진을 농락하는 순간까지 있었습니다. 후반 십이 분 이재성을 빼고 황희찬이 투입되면서 공격에 활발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후반 십오 분 오세훈이 등지고 내준 패스를 손흥민이 측면으로 이강인에게 내주었습니다. 이강인이 노마크에서 왼발 슈팅을 쐈지만 볼은 골문을 넘어가 버렸습니다. 후반 십구 분에는 이강인의 크로스를 오세훈이 날카롭게 헤더 슈팅했지만 골키퍼가 선방했습니다. 후반 삼십오 분에는 손흥민이 결정적인 기회를 놓쳤습니다. 후방에서 한 번에 넘어간 롱패스가 손흥민에게 향하며 단독 찬스가 됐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의 터치가 길면서 슈팅조차 하지 못하고 찬스가 무산되었습니다. 삼 분 뒤에는 이강인이 감아찬 크로스가 오세훈의 헤더로 한 번 더 연결됐지만 골키퍼가 막았습니다. 후반 사십이 분에는 손흥민이 또 한 번 완벽한 기회를 놓쳤습니다. 라인 브레이킹으로 일 대일 찬스를 만든 손흥민이 골키퍼까지 제쳤지만 슈팅이 골대를 때렸습니다. 경기를 앞두고 홍명보 감독과 정몽규 회장을 비판하는 팬들의 목소리가 크게 울려 퍼졌습니다. 홍명보는 경기가 시작하기도 전부터 팬의 야유를 받았습니다. 경기 전 장내 방송을 통해 출전 선수 명단이 공개되었을 때 홍명보 감독의 이름이 나오자 경기장 전역에서 우하는 야유가 쏟아졌습니다. 선수단 입장이 끝난 후에는 서포터석을 시작으로 정몽규 나가라는 콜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소리는 경기장 전역으로 퍼지며 축구팬들이 모두 같은 목소리로 정몽규를 규탄했습니다. 팬들은 경기가 시작된 후에도 대형 전광판에 홍명보 감독의 얼굴이 나올 때마다 야유를 쏟아냈습니다. 홍명보의 출범은 예상했던 것보다 반발이 큰 상태의 팔레스타인전은 충격적인 무승부로 끝이 났습니다. 이제 홍명보는 축구팬이나 언론 매체뿐 아니라 선수들로부터도 신뢰를 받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최근 홍명보 스스로도 선수들이 나를 신뢰할 것인지는 사실 좀 걱정이 된다라는 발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미 홍명보는 이천십사 년 월드컵에서의 실패로 인해 감독으로서의 역량에 대해 많은 의문을 받았으며 이번에 비정상적인 루트로 대표팀 감독으로 임명되면서 비슷한 비판이 다시 제기되고 있습니다. 대표팀 선수들도 모두 알고 있고 홍명보도 선수들이 나에 대해 알고 있다라고 인식할 정도입니다. 또한 홍명보 감독이 울산현대 감독으로 활동할 때도 팬들로부터 혼란스러운 전술과 실망스러운 경기 결과에 대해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런 상황은 홍명보가 선수들의 신뢰를 얻고 팀을 단합시키는 것이 가장 큰 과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홍명보의 전술은 여전히 이천 년대 초반의 스타일에 머물러 있다는 지적이 있으며 이는 특히 국제대회에서 한국 대표팀의 큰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홍명보는 수비적인 접근을 선호하며 공수 전환이 느린 전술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이는 현대 축구에서의 빠른 템포와 역습을 효과적으로 대응하기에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세계적인 팀들과의 경기에서 그의 전술이 얼마나 유효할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됩니다. 새로운 도전이 필요한 시점에서 홍명보 감독의 전술적 유연성 부족은 한국 축구의 경쟁력을 저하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팔레스타인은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리자 서로 부둥켜 안고 환호를 했습니다. 대패를 생각했는데 무승부라는 행운을 건진 것입니다. 팔레스타인은 전반전 이후 도리어 여차하면 승리를 할 수도 있겠다라고 판단하고 후반에는 더욱 공격적으로 나왔습니다. 홍명보호가 완전히 무시당한 것입니다. 팔레스타인은 지난 이월 열린 아시아 축구연맹 아시안컵에서 십육 강 진출에 성공하면서 큰 파란을 일으켰습니다. 이천십오 년 삼 패, 이천십구 년 이 무 일 패로 조별리그에서 탈락한 실패를 딛고 세 번째로 출전해 십육 강 무대를 밟은 것입니다. 이 소식은 가자지구 전쟁터에서 피난 생활을 하고 있는 팔레스타인들이 총을 들고 환호를 할 정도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한국 원정 경기에서 무승부를 하면서 월드컵 진출까지 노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홍명보 대표팀은 십 일 오후 열한 시 오만 무스카트의 술탄카부스 경기장에서 오만과 경기를 치릅니다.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삼 차 예선 B조에 속한 대한민국은 오만전 이후 이라크, 요르단, 쿠웨이트까지 중동팀을 계속 상대해야 합니다. 어느 한 팀도 만만하지 않습니다. 홍명보가 다시 한국 축구의 흑역사를 쓰려고 작정을 했나 봅니다. 당장 물러나야 하는 이유가 계속 쌓이고 있습니다.